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3월 3일 송영선 TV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국힘 지도부 권영세, 권성동과 함께 7명의 국힘 지도부, 소위 말하는 지도부 의원들이 오후 2시에 대구에 있는 박 대통령 사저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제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대통령 사저를 방문한 7명, 권영세, 권성동, 대변인 신동욱, 그리고 박근혜를 주군으로 모시는 유영하, 김상훈, 그리고 지난 총선 전까지 윤 대통령을 모시던 강명구, 최은석, 이 7명이 내려갔습니다. 이 7명은 어떤 사람이냐? 며칠 전 국힘에서 탄핵 각하 탄원서를 작성했습니다. 헌재에다가 이 재판은 기각 인용의 문제가 아니라 각하돼야 될 재판이다 라는 탄원서를 썼습니다. 108명 중에 72명만 거기에 탄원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32명이 탄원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이 7명이 그 32명 속에 포함된 사람들입니다. 저는 납득이 안 가는 게, 가장 납득이 안 가는 게 유영하 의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을 주군으로 모시고 있고 그 덕택에 자기가 고생도 무진장했지만 그 덕택에 자기의 지역구도 아닌 대구에 군포에서 4번이나 출마해서 떨어지고 대구에 내려와서 100% 박근혜 대통령 덕택으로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 됐으면 지금 박 대통령이 자기의 그 숱한 고초와 고난 속에서도 지금은 윤 대통령을 용서를 했습니다. 그럼 자기 주군이 윤 대통령을 그때는 수사관으로서 박 대통령을 그렇게 괴롭힌 사람이라 손치더라도 용서했으면 자기도 주군의 뜻을 제대로 받는 것이 자기가 주군으로 모시는 이유입니다. 국회의원이 되니 생각이 달라져? 윤 대통령 탄핵 각하에 서명을 안 해? 다시 말하면 대통령 빨리 탄핵당하라는 얘기야? 아니면 이 서명 때에 자기는 뭐 이런 서명이 있는지도 몰라가 서명을 미처 못한 거야? 아니면은 의도적으로 빠진 거야? 당신 입장을 확실히 밝히시오. 나는 이 사실조차도 박근혜 대통령이 모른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오늘 찾아간 7명이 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의 서명을 거부한 인간들이란 그 사실조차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괘씸합니까? 오늘 왜 내려갔어요?
뭐 지난 2월 17일 권성동이 MB를 찾아갔을 때 MB가 윤 대통령 건강에 대해서 한마디도 묻지도 않고 윤 대통령 탄핵 기각에 대해서 두 사람 중에 어느 누구도 언급이 없고 한덕수가 한미 FTA를 통과시키고 경제에 뛰어난 관료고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한덕수가 빨리 살아 돌아와야 된다. 그리고 권성동 같은 사람이 당에 들어가지고 원내대표를 하기 듬직하다. 당이 단합을 제대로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 내려간 거야? 박 대통령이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탄핵되는 데는 국힘에서 거기에 손을 얹어줬기 때문이다. 자기가 겪은 거예요. 똑같은 걸 똑같은 짓을 또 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통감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건강도 물었어요. 윤 대통령이 어떻게 지냈으나 자기가 감옥 생활 해보니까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건강부터 물었습니다. 그리고 당에 대해서 한마디, 한마디지만 정말 칼입니다. 이럴 때 각자 생각을 가지고 떠드는 건 옳지 않다. 오직 당이 하나 돼야 된다. 윤 대통령이 왜 계엄을 선포했나, 자기 개인적인 사리사욕이 있어 한 게 아니고 나라를 구하자고 했다는 걸 너희들 모르느냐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앉아가 얘기를 듣는 인간 7명 머릿속에 뭘 생각하고 있었겠어요? 아, 우리가 내려와가지고 설득하려고 했는 건 뭐 윤 대통령이 최종 변론 끝머리에 개헌을 임기 단축하고 개헌을 한다 하는데 박 대통령님께서 거기에 대한 조언이 있습니까? 이딴 소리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이 말 하려고 내려온 거야? 택도 없다. 사람 잘못 봤지. 바랄 걸 바래. 그건 MB한테 가서 요구해. 권성동은 MB를 찾아갔을 때 그런 답을 들었으니까 박근혜도 똑같은 답을 줄 거라고, 유사한 답을 줄 거라고 착각을 한 모양인데 아니야. MB는 끝까지 윤석열을 용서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권성동이 찾아갔을 때도 탄핵 기각에 대해서 단 한마디, 윤석열 대통령이 빨리 몸이 구속에서도 풀려나고 이 탄핵 재판에서도 이기셔야 된다, 기각이 돼야 된다는 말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누구도 안 했습니다. 같은 날 권영세는 따뜻한 회의실에 앉아가지고 뭐 관훈클럽 토론하고 앉았어. 거기에서도 단 한마디 탄핵 기각에 대한 의견조차 없어. 한다는 말이 한동훈이 내란에 대해서 좀 너무 성급하게 언급한 것 같다. 그게 전부야. 이들 마음속에는 3.1절에도 안 나왔습니다. 떳떳하게 안 나왔어. 우린 뜻을 같이 안 한다. 그게 무슨 애국시민하고 뜻을 같이 안 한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대통령이 탄핵이 돼야 우리가 살 길이 있다. 이 말 아니야. 그 조선일보 양상훈 칼럼에서 양상훈이 말한 것처럼 임기 6개월 줄 테니까 그 6개월 동안에 개헌해놓고 나가.
87년에도 4개월 만에 개헌이 되더라. 그런데 2개월 더 주면 6개월이면 충분하지 않냐. 이 정도 은전을 베풀어 주면은 윤석열 니도 눈치가 있고 코치가 있으니까 6개월에 개헌 다 끝내고는 그 다음 나가 거기서 민기작거리고 앉아가 임기 채울 생각하지 말고. 이건 말이에요. 완전히 대통령을 대통령답게 대우를 하는 게 아니라, 야, 내가 너한테 은혜를 베푸니까 알아들었어? 어? 내 말 알아들었지? 시킨 대로 해. 6개월 내에 개헌하고 나가란 말이야. 그 자리에 뭐 대통령이라고 더 뻗대고 앉았지 말고. 기가 찹니다. 기가 차요. 양상훈 그 칼럼 나오자말자 바로 어떻게 됐어요? 무대 김무성은 3월 5일날 국회 내일 모레예요. 국회 도서관 지하 강당에서 개헌에 대해서 논의를 한대? 당신네들이 지금 권성동 권영세가 코트를 날리면서 쫓아다니는 그 시간, 김무성 의원이 그렇게 정성을 쏟고 있는 조선일보와 손을 잡고 정성을 쏟고 있는 개헌은 대통령이 말하는 개헌하고 성격이 달라. 그래서 그런 유사한 답을 혹은 그의 근사한 비건한 답을 얻기 위해서 대구를 내려갔어? 아니 권성동이가 지난 때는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제가 폐를 끼쳤습니다. 왜? 지가 정청래 짓을 했으니까, 탄핵소추 단장을 했으니까 사죄하는 게 당연하지. 그러면 그 일관성 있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그때 당신을 탄핵시킨 데 앞장서서 미안합니다. 요번에는 절대 그와 같은 과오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하러 내려가도 시원찮은데, 서두는 그렇게 끄집어내고 뒤에 하는 얘기가 뭐야? 한마디도 못했어. 내가 볼 때는. 박 대통령이 그 말 하는데 어디 할 말이 있겠어? 저거들은 각자 시나리오를 준비해가 내려갔겠지. 우리가 이 정도로 내려왔으면 윤 대통령께서 임기를 단축하고 개헌에 대해서 생각이 있으신데 조언을 구합니다. 박 대통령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신지 이런 얘기를 하러 내려간 모양인데 택도 없다. 택도 없다. 틈새조차도 안 줬어요. 당이 이럴 때 흩어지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윤 대통령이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개인의 장기 집권을 위해서 개인 좋자고 자기 좋자고 계엄한 게 아니다. 완전히 정면을 꼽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기 대선이 뭐니 너희들이 지금 이미 어느 쪽에 줄 설까 혈안이 돼가지고 어느 쪽에 표가 많이 생길까. 그리고 권성동이는 앞장서가지고 지금 조기 대선을 하면은 우리 당에 누가 나가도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 시건방진 소리를 하고 있어. 그렇게 밖에서 바람 잡으면 그거 따라가. 지금과 같은 선관위 체제, 부정선거가 아니고 부정선거 체제에서는 우리 당에 누가 나가도 안 돼. 누가 나가도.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야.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 돌아오셔가지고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깨는 시스템을 만들지 않으면은, 선관위 헌재 다 청소하지 않으면은 국힘이 민주당의 이해찬 의원이 100년 동안 민주당이 집권하겠다는 얘기가 빈말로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생각을 해봐. 2020년도 180석 한다는데 우리가 103석으로 끝나고 이번에도 180석 한다는데 108석으로 끝났어. 물론 공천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꼭 그것만이야? 예상했던 내용들이 어떻게 우리가 민주당보다 최소한 7, 8석은 이기는 거로 나오지 않았어. 이 시스템이 있는데도 지금 이영돈 PD가 자기 사비를 들여서 어마어마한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게 왜 부정선거 자체가 뿌리 깊고 이 체제를 없애야 된다 하는데 주요 언론, 레가시, 소위 말하는 레가시 언론, 주요 방송 하나도 그걸 다뤄주지도 않아. 국힘에서 그걸 들고 나와가 문제시킬 인간도 없어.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 윤상현, 주진우, 장동혁은 지금 오동훈 쫓아다니라고 정신이 없어. 그러면 역할 분담을 해가 그런 걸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볼 때 박근혜 대통령한테 대통령님 말씀 가슴에 새기고 올라가서 하나로 뭉치고 조기 대선 준비하려는 거 다 때려치우고 오직 윤석열 대통령 살리는데 집중하고 이제부터는 고생하신 길거리에 고생하신 국민들은 집에 편히 계십시오. 우리가 길거리에 나서서 장애운동을 하겠습니다. 그 약속하러 내려간 건 아니지. 아니면 박 대통령 말씀 듣고 돌아오자 말자 탄핵 각하에 서명을 안 했는데 우리는 추가적으로 지금이라도 대통령 탄핵 각하에 서명하겠다. 그 결심하러 내려간 거 아니지? 어떻게 그래 사람들이 비루하냐고 비열하고 소신도 없고 애국심도 없고 애당심도 없고 국민이 뭘 생각하는지도 몰라. 정신 똑바로 차려. 오늘 박 대통령한테 가서 혼났으면 그게 뼛속 깊이 들어가지도 않을 거야. 그런 인간들 같으면 지금 벌써 조기 대선 준비니 누구 쪽에 줄서니 이 짓은 안 하겠지. 국민들이 당신을 심판합니다. 그 얘기를 오늘 박 대통령이 여러분들한테 한 거야. 새겨 들으세요. 끝맺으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유영하 의원, 정말 자기가 자기 소신으로 윤 대통령 탄핵 각하에 서명을 안 한 건지 아니면 그 서명지를 자기는 못 보는 사이에 어떻게 결론이 전부 서명 시간이 없으니까 서명이 통합돼가 올라간 건지 아니면 자기 나름대로 무슨 이유가 있어가 윤 대통령 탄핵 각하에 서명을 하지 않는지 듣고 싶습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도 들을 수 있는 장소에서 아니면 그 들을 수 없는 장소에서 올리세요. 자기 유튜브나 페북에 올리면 내가 박 대통령한테 보낼게요. 내가 안 보내도 그 보낼 사람 수두룩합니다.
오늘 박 대통령 말씀을 좀 가슴에 새기고 남은 며칠 동안이라도 남은 한 달, 아니 지금 내란죄 형사 사건 또 수사를 하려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지금 오늘 사실 거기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통령을 석방시켜라고 지금 중앙지법에 가 있어야 될 인간들이 기가 찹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송영선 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